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그리고 죽음까지 이기고 극복하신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던 비천한 몇 사람을 통해서 전 세계로 교회를 확장시킨 성령의 권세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무엇까지 어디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다는 많은 사람들이 절망과 고통 그리고 슬픔과 좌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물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도 고통과 슬픔은 주어져요. 그런데 그 고통과 슬픔에서 끝까지 벗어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 믿음의 결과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믿는 만큼 이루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 능력과 권세의 특징이거든요. 어느 곳에서나 어린아이들은 미성숙과 미자립을 상징하는 존재죠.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믿음에 관한 한 예수님에게 있어서 어린아이들은 모든 사람들이 본받아야 할 존재라고 하셨어요. 자, 어른이 말하면 아이들은 그대로 다 믿잖아요. 어른이 말하는 그대로 믿는 아이들의 믿음이 하나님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그대로 믿는 믿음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러한 아이들과 같은 믿음을 가지지 않는 한 천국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분명하고 확고하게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어린아이 같지 않고는 천국에 이르지 못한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말씀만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죽음을 이기고 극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가 나와 함께하는 능력과 권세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자, 어린아이들의 믿음은 순수하죠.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것을 다 그대로 믿어버려요. 그래서 보고 들은 많은 것들을 실제로 또 실험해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낙하산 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서 어린아이들은 우산을 들고 높은 곳에서 점프하기도 하죠. 그리고 슈퍼맨 영화를 본 아이가 이 빨간색 보자기를 어깨에 두르고 자기도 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어릴 때 유명했던 미국 드라마 600만 불의 사나이 아시죠? 600만 불의 사나이. 자, 드라마, 유명했던 드라마였잖아요. 이것을 보면서 저도 600만 달러의 사나이처럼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사 중인 건물 2층에 올라가서 600만 달러의 사나이가 달리는 폼으로 뛰어내렸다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자, 다리를 다쳐가지고요, 어머니에게 업혀서 학교에 간 적도 있었어요. 자, 교회에서도 주일학교 어린 학생들은 전도사의 설교나 교사의 성경 공부 내용을 귀에 들리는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하면 그대로 믿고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 부활하셨다고 하면 그 사실을 전혀 의심하지 않고 진실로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병든 자의 몸에 손을 얹고 기도하셨을 때 병자의 병이 나았다고 하면 그것도 그대로 믿고, 그 다음에 그 어린아이는 어떻게 할까요? 자기도 아픈 가족이 있으면 아픈 가족의 몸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아픈 가족의 몸에 어린아이가 손을 얹고 기도하고 있을 때 그 병이 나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몇 명일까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어린아이가 기도하고 있을 때 그 기도대로 병이 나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몇 명? 딱 한 명이에요. 그 한 명이 누굽니까? 기도하고 있는 그 아이 외에 주변의 어른들은 아무도 믿지를 않습니다. 정말 그 아이가 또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는 이야기를 들은 후에 예수님이 원하시면 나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그런 말을 할 때 또 주변 어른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어떻게 어른들은 반응할까요? 그냥 웃지요. 그냥 웃어서 넘겨버립니다. 자, 이렇게 어린아이들의 믿음을 웃음으로 넘겨버리는 주변 어른들, 그 어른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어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수십 년 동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고요. 또 교회에서 집사고 권사고 장로고 심지어 목사이면서도 그러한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그냥 귀엽다고만 느끼지 그 믿음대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자, 결국 이 믿음 좋은 아이는 어떤 어른이 되겠습니까? 어떤 어른이 되겠어요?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과 똑같은 어른이 되고 마는 거겠죠.
어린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세상 학문과 지식을 습득하고요, 이성이라는 것이 자리를 잡고 다양한 세상 경험을 하게 되면서부터 그러한 학문과 지식과 이성과 경험이 믿음과 신앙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성령은 역사하고 계시지만 성경의 그 수많은 기적과 역사가 지금에 와서는 그냥 먼 옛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인간의 이성과 상식 그리고 세상의 지식과 경험이 믿음보다 더 우선순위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초대교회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각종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와 성령의 권능에 대한 믿음이 그 무엇보다 앞선 우선순위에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아무리 많이 배우고 학력이 높고 또 아무리 사회적 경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가르침만을 가장 중요한 진리로 믿었고요, 오직 그 믿음대로만 행했고, 바로 그것이 성령의 역사가 초대교회에서 끊어지지 않았던 이유였습니다. 오래전에 어느 열대 지방에서 선교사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한 가난한 한 여인이 있었어요. 이 여인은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지금도 무조건 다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었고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의 눈에도 이 여인은 너무 어리석어 보일 정도로 단순하고 담대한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하루는 열병에 걸렸습니다. 그 열을 내리기 위해서는 얼음이 필요한데 그 시대에 또 열대 정글 지방 어디에서 얼음을 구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도 이 여인은 얼음을 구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선교사는 답답했죠. 선교사는 이 여인에게 이 열대 정글 지방 어디서 얼음을 구하냐? 그거는 불가능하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했지만 이 여인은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얼음이고 내가 얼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게 필요한 것을 줄 것이다. 그렇게 담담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여인을 바라보는 선교사의 입에서는 냉소적 한숨이 쉬어 나왔어요. 지만 예수 믿나? 이런 거였겠죠. 자, 그런데 잠시 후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밖으로 나가 보니까요, 경비행기 한 대가 연료 부족으로 그 마을에 임시 불시착을 하게 되었고요. 비행기 조종사는 비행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비행기 냉장고에 있던 얼음을 모조리 밖으로 내어놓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대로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믿고 구하는 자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셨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내 믿음은 이 여인과 같이 절대적이고 담대한 믿음입니까? 아니면 이 선교사처럼 지성을 갖춘 냉소적 신앙입니까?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믿음과 신앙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요? 아니면 지식과 지성과 교양과 고상함을 통해서 사람들의 인정과 존중을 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까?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더 중요하죠? 만일 지성과 지식과 교양과 고상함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성도와 교회에는 구원과 영생이 보장되지 않아요. 그리고 구원과 영생이 보장되지 않는 성도와 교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에 대한 지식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중요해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로 이어져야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에 있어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지식 없는 신앙은 미신이고요. 신앙 없는 지식은 학문일 뿐입니다. 신앙에 지식이 없으면 그건 미신이에요. 또 반면에 신앙 없는 지식은 학문이 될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은요, 미신이 되어서도 안 되고 학문이 되어서도 안 돼요. 미신을 통해 나타나는 능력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사탄의 유혹일 뿐이고요. 또 지식과 학문을 통해서 구원을 받겠다는 것은 초대교회 시대부터 존재하던 영지주의 이단의 아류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사야 35장은 메시아의 구원에 대한 예언인데요. 그 중에서 5절부터 6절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로 인해 믿는 자들이 누리게 될 영광과 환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땅에 오실 메시아로 인해 믿는 자들이 누리게 될 영광과 환희, 그 첫 번째는요, 맹인의 눈이 밝게 될 것이고, 듣지 못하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고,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뛰게 될 것이고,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대의학으로도 맹인이 앞을 보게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절름발이가 뛰게 되고, 그리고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당연히 수천 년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러므로 이 말씀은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극복할 수 없는 절대적 고통과 시련과 비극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모든 것을 이기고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에 이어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메마른 광야와 사막에서 물이 솟고 시내가 흐른다는 것은요, 현실에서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상황을 설명하는 배경이에요. 자, 물이 솟고 시내가 흐른다면 그곳은 더 이상 사막이 아니겠죠. 인간의 역사에서 사막이 저절로 기름진 평야로 바뀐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일은 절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그것도 가능하다는 것을 선언해 주신 겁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은요, 오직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에 대한 절대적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을 오늘 본문 뒷부분에 있는 8절부터 10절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자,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35절부터 43절은 한 맹인의 절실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역사하셨다는 것이 드러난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눈을 뜨게 되는 기적을 경험한 맹인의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맹인이 누굽니까? 이 맹인이 마가복음을 보면 바디매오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이 바디매오의 믿음의 네 가지 관점이 그로 하여금 기적의 은혜를 누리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바디매오로 하여금 기적의 은혜를 누리게 만들어준 믿음의 관점 네 가지. 자, 그 첫 번째는요, 37절부터 38절을 보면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만한 때에 만나고 부르짖을 만한 때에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만한 때, 예수님께 부르짖어야 할 때는 언제일까요? 언제입니까? 언제? 나중에? 내일? 언제예요? 지금이죠. 바로 지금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부르짖어야 할 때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바디매오는 39절에서 열심히 부르짖었지만 바로 응답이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바로 응답이 오지 않았어요. 어떠한 응답도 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시끄럽다고 야단치며 꾸짖었어요. 그렇지만 그럴수록 바디매오는 더 열심히 부르짖었습니다. 좌절과 실망의 순간에 주저앉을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열심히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었어요. 자, 여기에 대한 한 가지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바디매오는 맹인으로 태어나서 한평생 길거리에서 구걸하며 사는 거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난폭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부르고 소란을 피우고 있을 때 그 바디매오를 꾸짖고 앞을 가로막았던 제자가 베드로였어요. 자, 베드로도 한평생 물고기 잡는 거친 어부로 살아왔고요. 또 베드로의 성격이 어떻습니까? 성격 자체가 다혈질의 불같은 성격이었죠. 결국 한 성질하는 이 두 사람, 바디매오와 베드로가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일어났어요. 자, 성질 더러운 두 사람의 싸움, 바디매오와 베드로의 싸움에서 누가 이겼겠습니까? 자, 누가 이겼을까요? 누가 이겼을까요? 누가? 바디매오. 바디매오가 이겼어요. 왜 바디매오가 이겼을까요? 바디매오는 장님이니까 눈에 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바디매오가 이겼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로 바디매오의 신앙이 40절에서 예수님을 멈추어 세우게 만들었어요.
우리는 날마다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붙잡아 세우려고 하잖아요. 나를 도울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서 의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바디매오는 붙잡아 세울 대상으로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누구를 선택했죠? 예수님을 선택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붙잡아 세우려고 누구에게 부르짖고 있습니까? 그리고 네 번째, 예수님은 41절에서 바디매오에게 자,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었습니다. 이때 바디매오가 어떻게 대답을 하죠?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자, 눈을 뜨게 해달라는 거예요. 인간이 맹인을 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눈을 뜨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바디매오의 대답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나를 위해 행해 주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아니고요. 누굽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자의 기도에 성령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를 믿는 자에게 믿는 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이 성령의 능력이에요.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1절 보시면 예수님을 쫓아오면서 자신들을 고쳐달라고 부르짖는 두 맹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자, 의술로서 맹인의 눈을 뜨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데도 이 두 맹인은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자기들을 고쳐달라고 부르짖었던 것이었어요. 이 맹인들의 요청에 대한 예수님의 질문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지금 예수님은 이 두 맹인에게 그들이 바라는 것, 즉 맹인이 눈을 뜬다는 것이 가능한 일이냐 불가능한 일이냐, 그것을 물으신 것이 아니고요. 다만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것을 물으셨어요. 즉 너희는 내가 너희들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다고 믿느냐, 그것을 물어보았던 것이었고요. 예수님에 대한 맹인들의 믿음이 그들의 눈을 뜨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능히 모든 것을 해줄 줄 믿느냐? 여러분들에게 물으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 능히 모든 것을 해줄 줄 믿느냐? 오늘 우리에게 믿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보시면 유독 맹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그렇죠? 왜 성경에는 맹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요? 왜? 그 당시에는 맹인이 많아서 그런 걸까요? 자, 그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눈과 귀는 사람의 영적 상태를 상징하는 말이었어요. 눈과 귀는 사람의 영적 상태를 상징하는 말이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했고요. 맹인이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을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의 눈을 떠야 합니다. 내 눈 앞에 보이는 상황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 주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감당하시고 모든 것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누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